의심많은도마.
오늘은 이제 ISA 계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이게 많은 분들이 연금저축 계좌라던가 또 뭐 청년도약 계좌 같은 거는 알고 계시는데 ISA 계좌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보신다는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ISA 계좌가 뭔지에 대해서, 그리고 ISA 계좌를 썼을 때 장점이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ISA 계좌는요, 그냥 이제 Individual Saving Account, 그러니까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안에서 주식이랑 펀드랑 채권이랑 예금 전부 다 할 수 있는 진짜 종합관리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SA 계좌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ISA 계좌가 왜 생겼는지를 좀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S&P 500이나 나스닥이 좋다는 얘기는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미들이 국장을 안 하고 다 미장을 하려고 하는 거죠. 코스피 하면 바보 아니냐, 나 미국장 할 거다 이러면서 이제 엄청나게 많은 투자자들이 국외로 빠져나가니까 정부 입장에서 아, 좀 더 혜택을 줘야겠다 싶었던 거예요. 대한민국 정부 입장에서는 국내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말고 국내 주식을 좀 하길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타 말고 장투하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국내 주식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왜냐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미국 주식은 세금을 내고 국내 주식은 원금을 낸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국내 주식을 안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어떤 방법이 있냐면 국내 시장에 상장된 미국 주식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사는 거죠. 그리고 장투할 때 어떤 혜택이 있냐라고 이제 정부에게 물어봤을 때 정부는 이런 이제 당근을 주는 거죠. 만약에 3년 동안 수익 실현 안 하면 200만 원까지 비과세, 그리고 추가 수익은 9.9% 세금만 매기겠다. 이게 사실 주식 투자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이게 그렇게 큰 혜택인가 싶을 거예요. 왜냐면 애초에 국내 주식을 투자를 하면은 세금이 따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제 입장에선 이건 진짜 엄청난 혜택입니다. 제가 이걸 수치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해외 직접 투자를 하면은 세금이 진짜 어마무시하거든요. 만약에 1년에 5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비과세를 250만 원까지 해줍니다. 수익 난 거에 대해서. 근데 세율이 22%예요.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5천만 원에서 이 250을 뺍니다. 그러면 4,750만 원이죠. 거기다 22%를 때려버립니다. 그러면 1,000만 원 넘게 세금으로 내야 돼요. 그러니까 5천만 원 수익을 냈는데 그 중에 1,045만 원이 세금인 거죠. 그러면 남는 돈이 3,955만 원. 그러니까 5분의 1 넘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국내 상장 해외 ETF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뭐 앞에 코덱스나 에이스, 타이거 이런 거 붙은 게 있거든요. 코덱스는 삼성, 에이스는 한국투자, 그 다음에 타이거는 미래에셋, 이런 국내 증권에서 운용하는 해외 ETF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투자했을 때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 수익이 난다 그러면 비과세는 없거든요, 얘는. 근데 대신에 세율은 아까 해외 직접 투자 22%보다 조금 낮아요. 15.4%.
그러니까 만약에 1,000만 원 수익을 봤다. 그러면 15.4%인 770만 원인 겁니다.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접 투자의 장점, 250만 원까지 비과세 하지만 세율이 높다는 거. 해외 상장 ETF 같은 경우는 비과세 혜택은 없지만 세율이 낮다는 거. 이 두 가지 혜택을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비과세가 되고 세율도 낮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3년 동안 200만 원까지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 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9.9%라는 낮은 세율을 적용합니다. 해외 직접 투자와 국내 상장 해외 ETF의 혜택을 하나씩 이렇게 갖고 온 거죠. 비과세 그리고 낮은 세율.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아까 5천만 원에 대해서 3년간 200만 원 한도까지 비과세를 해주고요. 근데 이제 뒤에서도 여기 적어 놓긴 했지만 만약에 서민형이다. 그러면은 200만 원이 아니라 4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적용해 줍니다. 이거는 근데 그 소득 수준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리고 200만 원 초과 수익에 대해서 9.9% 분리과세를 해줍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5천만 원 수익이 나면은 거기서 200을 뺀 4,800만 원에 대해서 9.9% 분리과세 약 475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죠. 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몇 년간? 3년간. 왜냐? 정부 입장에서는 단타가 아니라 장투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금액을 비교해보면 만약에 진짜 딱 250만 원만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하면은 사실 해외 직접 투자가 제일 세금이 없어요. 왜냐하면 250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니까요. 근데 국내 상장 해외 ETF 같은 경우는 250에 15.4%니까 39만 원, ISA 계좌는 3년간 했다고 가정했을 때 250만 원에서 200만 원을 빼주고 그럼 50만 원에 대해서 약 9.9%니까 5만 원이죠. 근데 ISA의 진가는 이 금액이 늘어날수록 더 큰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해외 직접 투자는 165만 원, 국내 상장 해외 ETF는 154만 원, ISA 계좌는 79만 원, 최대 86만 원이 절약된 거고요. 만약에 1억 원이다 라고 하면은 해외 직접 투자는 내야 될 세금이 2,145만 원인데 국내 상장 해외 ETF는 1,540만 원, ISA 계좌로 하면 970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1,175만 원이 절약이 되는 거죠. 이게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ISA 계좌의 혜택이 엄청납니다. 그럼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마지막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ISA 계좌가 세금 많이 깎아주는 거 알겠는데 미국 개별 주식 여기서 못 사냐? 살 수 있을까요? 예, 못 삽니다. 왜냐? ISA 계좌는 왜 만들어줬다 그랬죠? ISA 계좌를 만든 목적은 국가에서 미국 주식 말고 국내 주식으로 하라, 그리고 단타 말고 장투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ISA 계좌 내에서 국내 증권사가 만들어 놓은 해외 ETF를 사는 거는 가능하지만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이런 미국 개별 주식을 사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3년 이내에 ISA 계좌를 해지하면 세금이 어떻게 되냐? 이게 어쨌든 ISA 계좌 안에서 국내 상장 해외 ETF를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국내 상장 해외 ETF를 살 때랑 세금이 똑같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ETF가 세금이 몇 프로였죠? 15.4%였죠. 그래서 15.4%를 매기고 종결됩니다.
그리고 ISA 계좌의 납입 한도는요, 무작정 무한대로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1년에 총 2천만 원입니다. 1년에 2천만 원이고요. 총 5년까지 납입을 할 수 있어서 5년이면 얼마죠? 제가 펜이 좀 잘 안 써지는데 이렇게 하면은 총 얼마죠? 1억 원. 1억 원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네, 1억까지 넣을 수 있고요. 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당장 만들어 놓고 못 넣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요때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년, 3년 후에 1년에 2천, 2천, 2천에서 3년치 6천을 한 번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만들어 놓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ISA 계좌 내에서 뭘 사는 게 좋냐. 일단 저는 국내 주식은 추천을 하지 않고요. S&P 500이나 나스닥 같은 경우가 아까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코덱스나 뭐 에이스 아니면 미래에셋 이런 데서 만든 S&P 500이나 나스닥 ETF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적립식으로 꾸준히 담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 ISA 계좌를 캡처한 건데요. 보시면은 타이거, 그리고 미국 나스닥, 그리고 뭐 빅테크 이런 것들도 모아놓으면, 사실 이런 거 잘 사두면은 미국 빅테크 개별 주식을 그냥 사는 거랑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적립식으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